와우, 앞에 역시 모형이 있으니까 효과가 좋다. 키오스크랑 간판이랑 너무 좋다, 여기. 좀 건물 벽돌을 그대로 사용하고 그냥 페인트 칠만 했어요, 위에. 이렇게 생겼고 귀여워, 저스트. 와, 맛있겠다. 잘 먹겠습니다. 뭔가 되게 멀리서 봤을 때 강력해 보였어요, 이 디자인. 와, 음, 너무 귀여워. <laughs>
지금 보시고 계시는 건 산후조리원 평면도입니다. 두 가지 시안으로 작업해서 미팅했어요. 구 층짜리 정형외과는 해봤지만 산후조리원은 처음이라 여러 산후조리원 후기랑 논문도 찾아보며 공부했고, 공부하며 그린 도면으로 수월하게 미팅이 진행되면 짜릿해요. 간단하게 평면 시안 두 개를 설명드릴게요. 첫 번째 시안은 수익을 위해 객실을 최대한 많이 넣었어요. 그래서 공용 공간에 여유는 없는 편입니다. 요청사항을 최대한 반영하는 도면도 준비하는 게 좋아요. 엘리베이터에서 내리면 신생아실 창을 통해 보입니다. 입구를 통해 들어오면 인포데스크랑 라운지가 있어요. 라운지 옆 입구 쪽에는 한 명씩 들어가는 소독실입니다. 혈압 측정 기계도 입구 쪽에 배치했어요. 수유실 근처에 혈압기계가 필요하다고 합니다. 인포데스크 뒤쪽으로는 상담실 두 개를 배치했습니다. 위쪽 복도에는 접견실을 마련했어요. 산후조리원실 안을 오롯이 산모분들을 위한 공간으로 쓰기 위함이에요. 뷰가 좋은 창가를 따라 객실을 배치했습니다. 신생아실 왼편으로는 수유실, 오른편으로는 간호사실입니다. 위쪽 복도에서 바로 출입하도록 이 위치에 조리실을 배치했어요. 엘리베이터로 식자재가 오면 바로 받을 수 있습니다. 위쪽으로는 세탁 건조실, 그 왼편으로는 보일러실, 위는 창고입니다.
코너 부분에 객실을 두고 그 옆은 마사지실이에요. 객실 개수를 꽉꽉 맞춘 첫 번째 평면이었습니다. 두 번째 평면은 객실 개수가 세 개 정도 줄어들고 비교적 널널합니다. 알트 중 선택하실 수 있도록 객실 외 공간 배치도 다르게 해봤어요. 엘리베이터에서 내려서 출입하는 건 같습니다. 문 크기가 조금 더 커져요. 비상 여닫이 문도 달았습니다. 왼편에는 인포데스크, 오른편에는 소독실입니다. 라운지를 크게 만들었어요. 창가 view도 좋아서 입구에서 들어오면 여유로운 느낌이 듭니다. 코너에는 혈압 측정기를 두었습니다. 아래쪽 창가 라인을 따라 객실을 배치했어요. 첫 번째 평면과 다르게 왼쪽 윗부분을 세탁 건조실, 외부 복도로 바로 통하는 조리실, 그 아래 보일러실을 배치했습니다. 상담실은 라운지에서 가까운 쪽으로 배치했어요. 신생아실과 간호사실 위치는 첫 번째 시안과 동일합니다. 아래로 객실들이 있고 코너에 마사지실을 쾌적하게 배치했습니다. 위쪽으로 창가 따라서 객실을 배치하고 수유실을 이 위치에 배치했어요. 그 아래는 린넨 창고실입니다. 간호사실에서 관리하기 편하도록 했어요. 마지막으로 빈 공간에 커뮤니티 겸 휴식 라운지입니다. 지금까지 산후조리원 평면도 소개였습니다. 평면 미팅 때 함께 준비해간 레퍼런스들이에요. 이렇게 공간 계획하는 것을 좋아합니다.
너무 귀엽. 지니. 와. 이건 다 카펫이구나.
응? 이건 뭐야? 패브릭인데? 도로가. 어, sweet해. 음, 패브릭. 이렇게 다 팠어. 음, 소재 봐. 와, 장난 아니다. 음. 아, 예쁘다. 입술 내미시는 거 너무 귀여워. 나가야 되겠다. 와, 너무 재밌다.